안녕하세요, 정대디입니다. 이번 영상은 위례입니다. 이번 주에 위례 리슈빌 분양 예정인데요. 그래서 위례에 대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랑 리슈빌 내용 포함해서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청약 조건이랑 아파트 구조 소개보다는 저는 입지랑 환경, 인프라, 위례의 미래 전망, 위례 투자 전략 위주로 구성했고요. 리슈빌을 기본으로 하되 북위례 및 위례 전체적인 내용도 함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위례 리슈빌은 총 494세대를 모집하고요. 40평, 42평대가 주력입니다. 여기 T 붙은 형은 테라스형인데요. 수변 공원 조망이 가능한 테라스 포함 세대입니다. 특이사항은 전매 제한은 당첨일로부터 8년, 그 다음에 50% 가점제, 50% 추첨으로 뽑고요. 이 50% 추첨 중에서 75%는 무주택자에게, 그 남은 25%는 무주택자 중 탈락자랑 처분 조건부 1주택자 중에 추첨합니다. 지역 조건은요, 서울 1년 이상 거주자에게 50% 배정하고 남은 50%는 서울 1년 이상 거주한 사람들 중에서 탈락자, 그 다음에 서울 1년 미만 거주, 인천, 경기 지역 거주자에게 배정합니다. 입지 보겠습니다. 지도를 설명드릴 건데요. 먼저 위례 전체를 보고 그 다음에 리슈빌 인근으로 좁혀서 보도록 할게요. 이게 보시는 게 위례 전체 지도입니다. 위쪽으로 5호선이 지나고요. 아래로 8호선이 지납니다. 북위례는 이쪽 이 수변공원 위를 북위례라고 보통 하고요. 북위례는 지금 아파트를 짓고 있거나 분양하거나 할 예정인 단지들입니다. 그리고 위례는 특이하게 서울 송파구, 여기는 하남시, 성남시 3개의 행정구역이 같이 있는 지역이고요. 왼쪽이 송파, 오른쪽이 하남, 아래가 성남시입니다. 이렇게 3개의 행정구역이 있다 보니까 학군이 조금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송파 지역 학군은 하남시에서 배정을 할 수가 없잖아요. 학군은 행정구역별로 나누어서 보셔야 됩니다. 이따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또 특이한 게 여기 성남GC라고 보이시나요? 여기가 미군 골프장인데요. 작년 11월에 문은 닫았고 현재 국방부가 소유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곳이 말이 많은데요. 일단 성남 GC는 위례 전체 면적의 15% 정도를 차지합니다. 보시면 엄청 넓죠. 여기가 원래 미군이 쓰던 건데 미군이 평택 이전으로 이제 여기를 뭔가로 활용을 해야 됩니다. 일단 국가적으로 실제 직접적인 돈만 봤을 때 가장 수익이 많이 나는 거는 아파트를 짓는 거죠. 그래서 국방부 소속 땅을 LH에 매각해서 아파트를 짓는 방안이 첫 번째고요. 그게 아니라면 여기가 정말 자연이 아름답고 자연 보존을 위해서 공원 등으로 자연환경 보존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주민 편의시설 등의 인프라를 건립할 수도 있죠.
일단 위례 사시는 분들은 아파트 짓는 거는 반대합니다. 입주 물량이 더 늘고 교통도 더 막힐 수 있으니까요. 이건 좀 봐야겠네요. 아파트가 들어온다면 물량이 많아지는 거라 위례 아파트의 가격적인 측면에서 좀 고려해야 될 포인트가 하나 더 생기는 겁니다. 아직 뭐가 결정된 건 아니고요. 이건 조금 더 지켜보겠습니다. 네, 지도를 확대해서 리슈빌 위치를 보면요. 여기 빨간 점선 부분이고요. 행정구역상 송파구에 속합니다. 지도 보시면 이 알파벳 다음에 1, 2 나온 게 송파, 여기 3이 나온 게 하남, 그 다음에 윗부분에 2가 나오는 게 성남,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송파구에 속해 있고요. 아래로 여기 수변공원을 끼고 있어서 수변공원 조망이 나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수변공원에서 분수쇼도 하고 자전거 도로도 만들고 또 공모 받아가지고 디자인을 예쁘게 꾸민다고 해요. 기대가 많이 되네요. 그리고 여기 아파트 바로 옆에 고등학교 보이시죠? 또 유치원이 들어설 예정이고 이쪽으로 초등학교, 중학교도 들어옵니다. 거리는 직선거리 기준으로 500m가 안 됩니다. 5분에서 10분 내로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네, 주변 아파트들도 한번 보면 여기 파란색 표시한 곳이 민간 분양 예정되어 있는 아파트들이고요. 여기 호반건설, 그 다음에 여기는 북위례 힐스테이트 얼마 전에 청약 받았죠. 그 다음에 여기는 우미건설, 또 중흥건설이고요. 여기 우미건설, 중흥건설은 올해 말쯤 분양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위례포레자이, 북위례 첫 번째 민간 분양했던 단지죠. 또 이 노란색은 공공분양 아파트인데요. 세 곳이 있으며 여기 리슈빌에서 초등학교, 중학교 여기로 배정되어 다닐 경우 이쪽을 지나서 가야 되죠. 이 공공분양 아파트입니다. 또 오른쪽은 신혼희망타운 몇 달 전에 분양했었고 또 이 갈색 표시는 임대 아파트고요. 네 군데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알아두셔야 될 게 여기가 의1이라고 표시되어 있죠. 여기 병원이 들어온다고 하는데요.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대형 병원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세브란스가 언급되기도 하는 것 같던데 아직 미정입니다. 여튼 대형 병원을 가까이 이용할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추가로 인프라 편의시설 볼게요. 여기가 위례 리슈빌이고요. 이 5분 거리에 스타필드 위례가 있습니다. 여기서 문화와 편의시설을 이용하고 마트도 볼 수 있습니다. 스타필드 가보신 분들 아시죠? 뭐 규모랑 내부 시설, 뭐 완전한 쇼핑 문화 먹거리 복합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 주황색 라인이 트랜짓몰 라인으로 상가랑 편의시설이 너무 발달해 있습니다. 조감도 보시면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트램도 예정되어 있죠. 또 이 초록색이 휴먼링이고요. 산책이나 조깅, 자전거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이미지도 참고하시고요. 임장 가서 봤는데 깔끔하게 정말 잘 해놨어요. 여유 있게 산책하시는 분들도 아주 많고 좋았습니다.
그런데 여기 열 공급 시설이라고 있죠. 이게 LNG 열 병합 발전소인데요. 사실 발전소 하면 기피시설이죠. 그런데 LNG는 화력발전소보다는 친환경이고 유해하지 않다는 판정받고 운영하는 사업입니다. 물론 미세먼지 등이 유발될 수 있고 아이를 키우고 있으면 걱정되는 게 사실입니다. 이 부분이 걸리시면 아무리 유해하지 않다고 해도 찝찝함이 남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이 부분이 걸리시면 이 인근 지역을 피해 조금 멀리 있는 단지를 선택하시는 방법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가끔 확인되지 않은 사실을 가지고 커뮤니티 등에서 무조건적으로 비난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요. 제 생각은 그런 거에는 너무 휘둘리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기준을 가지고 좀 냉정한 판단도 필요해 보입니다. 이번에 교통을 알아볼게요. 제가 원래 보통 교통을 처음에 하는데 위례는 이제서야 말씀드리네요. 그게 여기가 지금 교통이 조금 안 좋아서 그렇습니다. 위례는 먼저 현재 역세권이 아닙니다. 직장 출근 시 자차로 이동을 하거나 버스 타고 장지역이나 거여역으로 와서 이동을 해야 되는데요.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이런 점이 출근길에는 특히 귀찮죠. 그리고 빨리 가면 좋을 텐데 막히기까지 합니다. 이 부분이 위례 최고의 단점입니다. 사실 부동산 하면 입지고 입지하면 교통인데요. 교통이 좋지 않은 지역은 상품 가치가 아무리 뛰어나다고 할지라도 결국에는 입지 가치를 넘어설 수가 없습니다. 정말 위례는 교통이 해결되어야 하는데 너무 아쉽네요. 그래서 교통 쪽으로 위례 쪽에 예정되어 있는 개발 호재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 개의 철도 노선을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빨간색 라인이 위례 신사선, 위신선입니다. 그리고 이 파란색이 위례선이라고 하는데요. 위례 트램입니다. 위신선 먼저 보면 위례 중앙 푸르지오에 있는 위치에 위례 중앙역 예정이거든요. 그 위례 중앙역부터 시작해서 신사까지 오는 노선이고요. 노선도를 보면 학여울역 3호선, 삼성역도 지나고요. 삼성역 지나는 건 진짜 크죠. 삼성역이 얼마나 발전을 할 것인지는 제가 다른 영상 통해서 한번 말씀드릴 건데, 일단 여기 GTX도 두 개 지나고 어마어마한 곳입니다. 그리고 봉은사역, 청담역 다 환승역이네요. 신사역까지 노선들만 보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트램이 지나가는데요. 마천역부터 이 8호선 복정역까지, 그리고 이 지선 구간도 확정되어서 8호선 추가 예정인 우남역까지도 연결됩니다. 조금 다른 이미지로 볼게요.
이게 위례 트램 노선도이고요. 리슈빌의 경우 이쯤 있죠. 그러면 여기 트램역에서 아주 인접한 위치인 거네요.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 진행 상황이요. 먼저 위신선은 작년에 민간 투자 적합성 통과를 했고요. 이제 남은 단계가 사업 지정 및 사업계획 고시, 그 다음에 우선 협상자 대상 지정, 실시협약 체결, 실시계획 승인, 착공, 개통, 이 단계가 남았고요. 보통 10년 정도 소요됩니다. 물론 더 빨리 될 수도 있는 거지만 지하철이라는 게 그간 여러 경험에서 볼 수 있듯이 생각보다 더 지연이 되는 모습을 많이 보여왔습니다. 그러면 대충 2030년이 되어야 위신선을 탈 수 있다는 건데요. 여기 전매 제한이 8년이죠. 당첨 시부터 8년이니까 2027년이 되겠는데 전매 제한 풀린 시점에도 위신선이 개통하지 않았을 수도 있겠네요. 이 부분은 위례의 최대 약점입니다. 그리고 위례 트램은 지금 2021년 착공, 2024년 준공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것도 지연되지 않고 예정 일정이 맞게 된다면 좋겠지만 여러 변수가 있을 수 있고 철도는 생각보다 오래 걸린다고 생각을 하는 게 편해요. 그러면 위례 트램도 2024년보다 그 이후가 될 가능성이 높죠. 위례는 교통이 먼저 돼야 해요. 그런데 이런 부분은 참 아쉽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요. 8호선 우남역 신설이 있습니다. 8호선 복정역이랑 산성역 사이에 우남역을 신설한다는 것이고요. 2020년 정도에 개통된다고 합니다. 우남역 신설은 중간에 역사만 하나 더 만드는 거라 그렇게 시간은 많이 걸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8호선 신설을 왜 중요하게 보냐면 8호선 판교 연장 때문인데요. 아직 확정된 것은 아닙니다. 추진 예정이라고 하고 언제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호재죠. 판교가 특히 직장 밀집 지역이라 직장 밀집 지역 접근성은 너무 큰 호재거든요. 분양가 비교하겠습니다. 리슈빌은 평당가 2100 살짝 넘는 수준으로 예상되고요. 바로 밑에 힐스테이트랑 아이파크랑 비교해 보겠습니다. 세대수는 다 비슷하고요. 실거래가 기준으로 힐스테이트는 3000 초반, 아이파크도 3000 초중반 수준입니다. 리슈빌 확장비랑 중도금 이자 이런 거 다 해도 18년, 19년 주변 실거래가 기준 상당히 저렴한 분양가네요. 자, 이제 그러면 위례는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 말씀드릴게요. 제가 1, 2년 전까지 투자의 4가지 원칙이 있었어요. 인서울, 역세권, 소형, 신축. 과거 몇 년간 이 조건에 만족하는 아파트들이 많이 올랐었죠. 그러면 앞으로 투자를 하려면 어떤 원칙을 가지고 해야 하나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두 가지를 뽑습니다.
직주 근접성과 GTX 여부입니다. 물론 인서울 역세권 소형 신축 이것도 유효하고요. 여기 앞으로 직주 근접성과 GTX는 아주 핫한 투자의 원칙이 될 것입니다. 직주 근접성과 GTX로 보면 위례는 이 두 가지 다 해당되지 않습니다. 직주 근접성은 앞으로 교통이 되면 해결될 수 있겠지만 말씀드렸듯이 위신선은 10년 봐야 되고요. 트램도 2024년 예정이라 사실상 그보다 더 걸린다고 봐야 됩니다. 그리고 핫한 GTX는 또 위례에는 안 들어오죠. 이 부분 때문에 저는 위례가 교통이 개선되기 전까지는 치고 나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고 위례의 위험 요소는 몇 가지가 더 있는데요. 위례를 포함한 서울 동남권 입주 물량과 8년 전매 제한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동남권 입주 물량은 많이 아시겠지만 물량은 정말 답이 없습니다. 입주 물량이 많은 곳은 그냥 여기서 쭉 살겠다라는 마음가짐을 갖고 들어가야지, 매도 생각하시고 가면 매도할 때 그 마음고생 말도 못합니다. 또 8년 전매 제한인데요. 이건 왜 문제가 되냐면 돈을 묶어놔서 유동성을 막기 때문입니다. 위례 분양 받으시는 분들 중에도 잔금 치를 때 대출 없이 자산 100% 들어가시는 분들은 상관없지만 대출을 끼고 들어가시는 분들은요. 당첨 후 8년이니 2027년까지 양도가 제한되는데요. 그럼 2027년까지 대출금을 갚아야 됩니다. 2017년 1월 1일 분양하는 아파트부터는 거치기간을 오래 놓을 수 없죠. 그래서 원금이랑 이자랑 같이 갚아야 되는데요. 대출금이 큰 경우라면 원금 플러스 이자가 삶의 질을 해칠 수도 있거든요. 이게 딴 지역은 8년 제한이 없으니까 대출 이자가 부담스러우면 양도세 내더라도 팔거나 2년만 어떻게든 참고 양도세 비과세 받아가면서 나가면 되거든요. 근데 8년 전매 제한으로 그걸 막아버렸으니까 꼬박꼬박 대출 원금이랑 이자 내야 됩니다. 물론 전세를 줄 수도 있지만 사실 신규 입주 아파트들은 입주 시점의 물량이 한 번에 터져서 전세입자 구하기가 어려울 가능성이 높고요. 동남권 입주 물량으로 위례 전세는 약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교통이 좋지 못한 지역은 전세가율이 낮습니다. 이런 점 때문에 분양가가 주변 시세보다 싸다고 해도 돈이 충분하고 오래 사실 분들에게 적합하지 그게 아니신 분들에게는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위례는 이런 전략으로 접근해야 됩니다. 먼저 분양은 대출 많이 안 받아도 될 분들, 그리고 오래 살 생각하시는 분들이 하셔야 되고요. 투자는 지금 타이밍은 아니고 위신선과 트램이 조금 이슈가 있거나 입주 물량이 늘고 해서 위례 가격이 조금 조정을 받을 때 그때 구매하시면 됩니다.
정리할게요. 제가 처음에 위례 임장 갔을 때 새 아파트들이 많고 정말 깨끗하고 신도시 느낌 물씬 풍기고 또 중앙광장이며 휴먼링, 트랜짓몰 이런 이국적인 느낌의 위례를 보고 정말 감탄을 많이 했었습니다. 너무 살고 싶었어요. 이런 훌륭한 인프라가 있는 곳이 없죠. 제가 위례 문제점으로 지적한 게 교통, 직주 근접, GTX, 입주 물량, 8년 제한인데 사실 위신선 개통하면 이 교통과 직주 근접은 해결되고 GTX도 삼성역으로 보완되죠. 그리고 입주 물량이랑 8년 전매 제한도 결국 시간이 가면 해결될 문제고요. 위례는 시간이 지나면 결국 좋아질 것입니다. 이런 환경 인프라를 가진 곳이 대한민국에 없습니다. 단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고요. 위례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시간을 정말 잘 활용하셔야 됩니다. 분양은 꼭 8년 전매 제한 감당 가능하신 분과 오래 사실 분만 하시고 투자는 시간을 잘 활용하시고 기회를 잡으시길 바랍니다. 시간이 지나서 교통과 입주 물량이 해결되면 다시 날아올 수 있는 곳입니다. 이상 정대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